어제 말씀의 내용은 어, 에스라의 리더하에 어, 이 차 그 포로 귀환의 명단이었고요. 어, 그리고 레위인, 돌아오지 않은 레위인을 어, 이렇게 지명하여서 함께 그 돌아오게 된 내용이었습니다. 아, 오늘, 오늘 사월 십구일 화요일 말씀은 누가, 아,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돌아오는 길을 의뢰하면서 어, 금식하는 한 거, 그리고 어, 이스라엘 돌아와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서 어, 번제를 드린 내용입니다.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좀 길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샤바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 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 일간 머물고 제사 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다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숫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숫양이 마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또 속죄제의 수염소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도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어, 이제 에스라는 그렇게 레위인과 성전에서 일할 느디님 사람들을 불러 모은 어, 후에 그 강에서 금식을 선포합니다. 어, 여기 보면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가 잘 도착하도록 하나님께 의뢰했다라는 거죠. 어, 왜 이렇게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어, 그 금식을 해야만 되냐면 돌아오는 길이 너무나 어, 험악하고 또 먼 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그 길을 지켜주시기를 의뢰를 하는 거죠. 어, 더 또한 어, 아닥사스다 왕이 보병과 마병 그리고 어, 이런 군대를 주어서 호위하면서 어, 갈 수 있도록 호위해 주려고 호위병들을 어, 주려고 했는데 음, 그 에스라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야. 이십이 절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신다. 어, 그래서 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 호위해 주시고 어, 지켜주시니까 그런 군 어, 호위병은 필요 없다라고 어, 그 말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구해 어, 그 가는, 가는 길을 호위해 줄 수, 호위해 줄, 음, 그 군병을, 어, 호위병들을 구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또 그, 그것을 의지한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기 때문에 에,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물론 어, 부끄러워, 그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부끄러워한 거지만 어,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 눈에 보이는 호위병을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어, 거절하고 그 호위병을 거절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금식을 어, 선포한 거죠. 여기서 겸비했다라는 것은 어, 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 참된 겸손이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이게 바로 참된 겸손이죠. 어, 이렇게 어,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표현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어, 금식을 선포했죠. 예. 그리고 거기에서 금식하고 출발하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어, 그리고 어, 돌아오는 길에 거기에서 어, 헌금한 왕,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어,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전에 성전을 위하여서 드린 예물들을 어, 다 달, 답니다. 은과 금과 그릇들의 무게를 다 달아요. 어, 무게를 어, 다는 이유가 뭐예요? 축나지 않도록. 음, 이렇게 어, 그것이 어디로 뭐 잃어버리거나 어, 또는 누가 이렇게 가져갔거나 누가 그거 자기 것으로 취하거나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어, 철저히 이것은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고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축나게 하지 않고 그대로 가서 성전의 어, 용도로 성전에 쓰여질 용도로만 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음, 그것을 축나지 않도록 달아서 다 무게를 달아가지고 이것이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어, 합니다. 어, 여기서 볼 때 이제 하나님께 드려진 어떤 그 예물이 어, 물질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라면 다른 용도로 쓰여서는 안 된다는 것. 오직 하나님께 드린 목적대로 어, 쓰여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에, 우리가 배울 수가 있죠.
어, 이십구 절에 보면 어, 이제 그 이 그릇을 달기까지 예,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어, 그 이 그릇을 다시 달아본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이 예물을 다시 예, 달아볼 볼 것인데 그때까지 이 그릇들을 어, 삼가 지켜라. 조심해서 잘 지키고 가라. 축나지 않도록 어, 이렇게 음, 명을 내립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어, 받으니라. 그래서 이제 그 받은 예물들을 잘 하나님의 성전에 쓰이도록 어, 안전하게, 물론 사람도 안전하게 가야 되지만 하나님께 드려진 예물도 축나지 않고 안전하게 잘 거기 예루살렘까지 도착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키게 합니다. 어, 이제 이렇게 금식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어, 갔을 때 어, 이제 가는 길에는 어, 멀고 험악한 길이기도 하지만 어, 대적들 또는 어, 매복자들, 여기 보면 대적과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져주셨다라고 말하죠. 어, 이렇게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했을 때 호위병이 전혀 없었지만 어, 매복한 자, 그러니까 여기서 매복한 자는 강도, 대적들, 이런 사람들이 음, 그 이렇게 공격하지 못하도록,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은혜로, 어, 은혜의 손으로 어, 지켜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까지 잘 에, 도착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어, 이제 사로잡혔던 자들이 돌아왔어요. 이방에서 에르, 아, 바빌론에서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뭘 했냐? 제일 먼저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 그랬어요. 번제를 어, 드리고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숫송아지를 열두 마리요. 그렇죠? 열두 마리는 뭡니까? 이제 번제를 드렸는데 한 지파에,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잖아요. 실은 돌아온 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고 다시 돌아온 지파는 두 지파죠. 유다 지파와 어, 베냐민 지파 두 지파뿐이지만 어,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의 회복이죠. 하나님께서 볼 때는 이스라엘 전체의 회복이고 하나님 나라 전체의 회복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서 번제를 드렸어요. 그래서 한 지파에 한 마리씩 열두 마리. 그래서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어, 이것은 어떤 고백입니까? 어떤 신앙의 고백이냐면 우리가 돌아온 것은 우리 두 지파에 돌아옴 이전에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이 회복하신 그 회복이다. 어, 그리고 하나님이 꿈꾸셨던 하나님 나라의 어, 회복의 시작이다라는 것을 어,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 차원인 거죠. 그래서 그 예물을, 번제물을 드렸다. 어, 그, 그 제사를, 어, 즉 그 예배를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어, 드렸습니다. 돌아와서 회복에 대한 감사죠. 그리고 무사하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음에 대한 감사죠. 하나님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샤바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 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 일간 머물고 제사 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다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숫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숫양이 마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또 속죄제의 수염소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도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이제 말씀을 살피는 가운데 어, 여러분에게 터치하신 말씀, 어, 비춰진 하나님, 비춰진 여러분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 하나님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묵상 중에 주신 말씀 또 만난 주님 앞에서 여러분이 반응할 내용을 기록하시면서 묵상합니다.